그렇다면 오늘 시장에서 볼 수 있는 첫 번째 공략주는요?
아, 네. 첫 번째 공략주는 우림피티에스라는 종목을 준비했습니다. 네, 우림피티에스는 이제 초대형 해상 풍력 발전소의 주요 부품인 피치 베어링과 요 베어링 개발 과정에 참여했다는 소식이 있고요. 그리고 산업통상자원부의 8에서 12메가와트급의 해상풍력 발전 시스템용 베어링을 만들며 시작품을 이렇게 만들고 있다는 소식이 있습니다. 어제도 장 마감을 앞두고 정말 끌어올리는 시세가 대다수 신재생 에너지에서 강세를 만들면서 이 종목이 올라왔던 건데, 사실 이 종목이 시장에서 좋아하는 재료는 다 가지고 있어요. 보통 이제 재건, 또 남북경협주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건설 장비용 트랜스미션 기어를 만들고요. 그리고 항공부품, 항공부품, 그리고 로봇용 정밀감속기, 그리고 방산, 뭐 이런 쪽으로 계속해서 이제 부품을 납품하는 회사인데 최근에 크게 이슈가 안 되면서 강하게 올라오지 못했던 그런 좋은 가격 구간이라고 보여지거든요. 물론 어제 강하게 올라오면서 어느 정도 상승 마감은 했지만 오늘 신재생 에너지 관련 종목들이 상승세를 이어받아서 이 종목 역시 오늘 강세의 시세가 기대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목표가는 단기 6,200원, 손절가는 4,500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채팅창에 이민경님께서도 나도 바이오 전성기가 왔다고 생각합니다. 너무 좋게 봅니다라고 글을 올려주셨는데 위원님께서 오늘 이제 방송에서는 공략주로 바이오주 한 종목 언급해 주시겠다 말씀하셨잖아요.
네. 네, 그렇죠.
어떤 종목일까요?
그렇다면은 아까 말씀하신 분이 이 종목은 반드시 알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종목명은 바로 파미셀이라는 종목입니다. 예전에 시장에서 정말 뜨겁게 달궜던 바이오 종목, 최근에는 이제 전자부품의 소재도 납품을 하면서 어느 정도 이쪽 반도체 계열 관련해서도 우리가 또 이슈를 기대해 볼 수 있기 때문에 저는 파미셀이라는 종목 지금 가격 구간의 위치, 그리고 빠르게 상승할 수 있는 그러한 바이오 종목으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되고요. 최근 5년간 연구개발 투자 규모를 꾸준히 늘려오면서 바이오 신약 임상 개발에 집중했으며 실적 개선에 대한 기대감도 있습니다. 어제 모처럼 또 매출에 대한 부분도 나왔어요. 어떤 부분이냐면 최근 두산전자 비지와 45억 규모의 반도체 재료, 그러니까 이 재료가 뭐냐면 AI 가속기에 들어가는, 그러니까 앞으로 엔비디아에서 루빈이라는 최첨단 AI 가속기를 생산하게 됩니다. 여기에 들어갈 수 있는 재료, 그리고 추가적으로 ASIC 관련 반도체를 계속해서 설계를 하는 기업들에서 수주까지 이어진다라면 여기에서 매출이 점진적으로 기대가 되고요. 지금 현재 그리고 하티셀레그램이라고 임상을 진행 중인데 이거 역시 이제 환자의 심장 기능 개선을 위해서 계속해서 이제 임상을 준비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따른 모멘텀까지 전해진다라면 저는 파미셀이 정말 다시 한번 뜨겁게 달아오를 수 있는 바이오 종목 중에 하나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목표가는 15,000원, 손절가는 8,000원 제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